그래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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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백 킬로미터! 이백! <laughs>
음.
아, 졸려?
아니야. 정신 차려.
앵그리 짜파구리니까 화가 나야 돼 지금 할아버지가.
엠비를 짰다고 그러니까 화를 풀어야지.
화 풀으면 안 돼. 할아버지 화가 나야 돼 지금.
화가 나야 돼.
좀 화 좀 내봐. <laughs> 어우 씨.
아이씨,
짜증나.
귀찮아.
<laughs> 먹방 찍기 귀찮아?
아니, 아니, 아니.
지금 살짝 본심이 나온 것 같아 지금.
먹, 먹방이 귀찮은 게 아니고. 아니, 아니.
할머니한테 화 내봐. 할머니한테.
할머니, 나 지금 화가 천면에 죽겠어.
화를 내. 오늘 화요일이야.
아이, 짜증나, 배고파.
지금 목소리가 하나도 화가 안 나 보이잖아.
아이, 짜증나, 미치겠네. 라면 좀 빨리 갖고 와. 아이고. 아이고, 빽다고 그러졌나봐. 야, 짝짝구리, 짝짝구리, 짝짝구리. 짝짝구리, 짝짝구리. 어이차. 진짜 먹어.
예.
이제 먹어.
아, 맛있겠다. 와.
이제, 먹, 이제 먹는 거야.
예. 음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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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오. 오, 오, 오. 음. 화를 좀 내봐.
하. 하.
네 봉을 끓였거든요. 네 봉.
니, 니 내봐, 하.
한라봉이 아니라 네 봉.
하 한번 해봐.
아우 씨. 앵그리 엠씨 그리님이 아니라 이 앵그리. 아우 아우 아우.
나 줘. 나 먹을 거야. 미안하다. 할아버지 혼자 먹을 거야. 미안하다.
아니야 할아버지.
아, 그래.
괜찮.
아, 미안하다.
어. 천천히 잡숴.
음.
천천히. 시속 몇 킬로 밟아 운전하실 때.
뭐가 몇 킬로 나가? 몸무게?
아니 운전할 때.
어, 기분 좋으면 백오십 킬로그램.
어, 기분 나쁘면 육십 킬로미터 훔쳐가.
조금, 조금 나쁘면 육십 킬로그램. 음. 아니야, 너 같이 먹고 살아야지.
아, 저렇게 많이 훔쳐가잖아. 할아버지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잡사.
삼십 킬로그램.
어, 천천히.
알았어.
어, 천천히. 잠깐 다 가져.
응, 다 싹 쓸어 가버렸네. 그래, 내가 가기부터 빨리 먹자가 안 그랬어.
아, 그래. 너무 빨라. 아니야, 너무 빨라. 십오 킬로미터.
십오 킬로그램.
응.
십오 킬로그램 잡, 잡을 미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이십 킬로그램 약간 떠야 되는.
그러면 한 이십 킬로그램. 응. 응, 야. <laughs> 이백 킬로그램로 한번 먹어봐.
이백 킬로그램?
어. 그래서 그만, 그만!
세상에.
앞에 방지턱이 있어, 지금 방지턱. 어떻게 해야 돼?
약간 먹어야 된다, 그래도. 음.
백 킬로그램 해봐. 이백 킬로그램! 이백!
몇 킬로?
오, 오 킬로그램, 오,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가 제일 적당해.
오 킬로?
어, 오 킬로그램. 이제 주차해, 이제 주차해. <laughs> 이제, 어, 주차해.
진짜 하라고. 아, 이제 한번 하자.
어, 이제 주차해.
<laughs> 아이, 커피 난다.
어. 휘발유 넣어, 휘발유 넣어.
아, 휘발유야?
휘발유, 어, 휘발유. 어, 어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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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어, 휘발, 어, 천, 천천히, 천천히.
휘발유야?
됐어, 됐어. 됐어. 아, 나 몇 킬로?
이백 킬로그램를 먹어봐.
조금 천천히 시작하자.
영 점 오 킬로그램.
여.
<laughs> 오 킬로그램. 백 킬로그램. 어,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, 몇 킬로, 몇 킬로. 이백 킬로그램. 어, 그만, 그만, 그만. 어. 너 몇 킬로야?
응?
몇 킬로?
왜?
글쎄.
오십 킬로그램.
뻥 튀지 마. <laughs>
<laughs> 아니, 오십 킬로그램야.
뻥 튀기지 말라니까.
아니.
뻥이야, 뻥.
그럼, 그럼, 그럼 내가 몇 킬로인데?
<laughs> 많이 나가야 한 칠 킬로그램.
<laughs> 뭔
칠에다 영 하나 더 붙이면 될 거 아니야.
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지, 그래.
어.
그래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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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에다가 팔을 집어요. <laughs> 팔을 더 붙여.
<laughs> 어, 비슷했어. 할아버지 몇 킬로야?
그거 왜 물어?
할아버지, 인생을 살아도 항상 너무 빠르게 가면 안 돼.
어.
항상 몇 킬로가 제일 좋아?
옛날이나 지금이나 키로수가 똑같아.
몇 킬로?
뭐 육십 킬로그램 달랑달랑해. 잘 먹으면 육십오 킬로그램.
아니, <laughs> 몸무게 말고.
어.
아니, 몸무게 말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몇 킬로를 이제, 어.
아, 몸무 인생 살아가는 거. 아, 아, 인생에 살아가는 속도. 속도는 빠르게 살아야 돼.
그럼 팔로우는 좀 빨리 올랐으면 좋겠어? 천천히 올랐으면 좋겠어?
아니, 팍팍 오르면 좋게야 좋지. <laughs> 눈물이 지금 나요.
왜?
눈물 나.
왜?
요즘 조회수가 나와서 눈물이 조금 나요.
조회수가 할아버지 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?
인기 스타. 네.
인기 스타 되고 싶어?
딱 한 번 되고 있었습니다. 딱 한 번만. 나야, 정신 바짝 차려.
예.
조회수가 잠을 자나 봐. 어? 어디 웃고 있어. 잠을 깨워야 돼. 감사합니다. 따봉.